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던 가장 핫한 이찬원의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그의 최근 활동과 그가 만들어낸 큰 변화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2024년 이찬원은 그의 음악과 진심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더욱 굳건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를 따라가는 이들의 발걸음이 더욱 커지고 있으며 그가 어떻게 이번 해에 큰 변화를 일으켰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은 2024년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이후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확립하며 그의 명성을 높였습니다. 그가 차지한 트로트 차트 1위 자리는 단순히 인기 상승을 넘어서 이제 그가 트로트 분야의 대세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팬들과 대중이 그의 음악에 얼마나 큰 열정을 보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죠. 이찬원의 몸값 역시 눈에 띄게 상승했고 그의 브랜드 가치는 그가 활동을 펼친 여러 플랫폼과 무대에서 확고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인기 상승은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활동 영역 확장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최근 이찬원의 행사비에 대한 이야기가 커뮤니티에서 떠돌았고 유튜버 이진호는 그의 행사비가 1억 원에 달할 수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물론 이는 단순한 금액을 넘어 이찬원이 그 행사 자체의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 이찬원이 참석하는 행사들은 늘 특별하고 대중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이루기 위한 그만의 방식이 담겨 있습니다. 이찬원은 국가급 행사나 자선 활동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곳에서 팬들과의 교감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진호는 그가 행사에 출연할 때마다 그의 영향력이 행사 자체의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전하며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인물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찬원의 집을 방문한 MC 붐은 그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전과 다른 그의 집은 그의 성공을 고스란히 반영하는 공간이었습니다. 트로피를 보관하기 위해 맞춤형 장식장을 구입하고 집의 면적도 크게 확장했다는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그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증거로 트로피를 소중히 보관하며 그 장식장은 2천만 원이라는 가격에 달하는 고급 제품으로 알려져 팬들을 감탄하게 했습니다. MC 붐은 이찬원의 트로피가 너무 많아 추가적인 장식장이 필요할 것이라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그가 얻은 성취와 그동안 쌓아온 역사를 기념하는 방식이자 팬들과 그 성취를 공유하려는 그만의 노력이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시상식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2022년 첫 정규 앨범 I'm Hero로 밀리언셀러에 등극하며 그의 음악은 대중에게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초동 판매량 11만 장을 기록하며 그가 단지 트로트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이찬원의 팬덤이 얼마나 강력하고 충성도가 높은지를 증명하는 행사였습니다. 전국 7개 도시에서 진행된 20회의 공연은 모두 매진되었고 관객들은 티켓을 손에 넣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최근 팬 미팅에서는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저에게는 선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와의 교감이 단순히 음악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 자리 잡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음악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모습에 감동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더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틀을 넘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친근한 이미지를 구축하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그의 유머와 진솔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음악 외에도 여러 분야에서 빛을 발하고 있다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의 이번 앨범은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현대적인 사운드와 결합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찬원은 과거의 트로트 이미지를 넘어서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통해 더 많은 대중과 소통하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앨범 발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다시 한번 새로운 히트를 기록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그의 성공을 단지 개인적인 성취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는 항상 팬들을 우선시하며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그의 따뜻한 마음과 성실한 태도에서 깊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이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펼쳐 대중과 팬들에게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팬 여러분, 이찬원의 여정을 함께하면서 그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성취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함께 응원해주세요.